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 과학 강사 강나연입니다. 네, 저희 고2 학생들이 화학원 내신 대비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원장님도 말씀을 드리셨는데요. 정시를 무시할 수는 없죠. 그래서 사실 과학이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중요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좀 착각하는 학생들이 조금 있어서 제가 정시 반영 비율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연세대랑 한양대 약간 빨간 네모를 쳐놨는데요. 이 두 학교 같은 경우는 수리 영역, 즉 수학이랑 과탐이 똑같은 반영 비율을 가지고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럼 이제 도대체 화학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울까? 그래서 제가 단원별 목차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실 화학원이 체감 난이도가 매우 높은 과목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요즘 많이 기피하는 추세라 좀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 그 이유가 사실 1단원의 몰이라는 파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몰이라는 개념이 중학교 때도 배우지 않고 고등학교 1학년 때도 사실 과학에서 등장하지 않는 개념이다 보니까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낯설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열심히 응용을 해야 되는 파트다 보니까 사실은 처음부터 학생들이 굉장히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는 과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1단원을 넘어가면 사실 2단원, 3단원에서는 학생들이 많이 익숙했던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괜찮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근데 4단원에 보시면 제가 난이도를 최상이라고 적어놨죠. 그 이유가 뭐냐면 1단원에서 배웠던 몰이 다시 한번 4단원에서 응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단원을 잘 잡아놓지 않으면 4단원에서도 다시 한번 피해가 가기 때문에 화학원의 거의 절반 정도를 굉장히 어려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학생들이 이제 내신 대비를 할 때 1단원을 얼만큼 잘 다지고 가느냐, 그게 가장 관건이고 중간고사를 어떻게 잘 견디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명여고 2학년 등급 컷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사실 재작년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1등급 컷이 85점대인 거 혹시 보이시나요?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 1학년 때 과학을 좋아했던 친구들도 통합과학 등급을 잘 맞고 화학원에 오게 되면 막 3등급, 4등급 이렇게 맞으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더라고요. 저희가 화학원이 선택 과목이기도 하고 좀 어렵게 느끼다 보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등급 컷도 굉장히 낮아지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한 만큼 성과가 안 나와요 이렇게 실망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잘 이끌어서 데리고 가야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기출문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금 왼쪽 같은 경우는 진명여고 기출문제고 오른쪽에 살짝 워터마크 보이시나요? EBS? 그래서 EBS 수능 특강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진명여고뿐만 아니라 모든 고2 이 목동 주변의 학교 선생님들은 수능 특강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수능 특강이 사실은 고3들이 정시 대비하기 위해서 보는 교재긴 한데 고등학교 2학년 내신에서도 충분히 좀 활용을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왼쪽이 학교 기출이고 오른쪽에 살짝 평가원이라고 보이시나요? 그래서 고3들이 실제로 치르는 6월, 9월 평가원뿐만 아니라 수능 문제까지 선생님들이 활용을 하셔서 이렇게 약간 숫자를 바꾸신다거나 약간의 그 보기 변형 이런 식으로 내신에서 많이 출제하시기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지만 약간 정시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내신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고2 화학1 내신 대비반 같은 경우는요, 3월 10일 일요일 6시 30분에 개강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사실 제가 화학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진명여고가 아닌 학생들이 계속 문의가 와요. 저희도 내신 해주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해서 사실 진명여고가 그 범위가 조금 다르긴 한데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친구들의 성원이 너무 열화와 같아서 1단원이 보통 중간고사 범위거든요. 그래서 1단원 중간고사 범위인 학생들의 까지도 제가 지금 챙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서 일단 고2는 여학생들 연합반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사실 백지복습 테스트거든요. 이게 사실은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굉장히 서술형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고등학교 2학년 올라오면 조금 계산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 그래서 이 백지복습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뭐 2단원이나 3단원 비교적 학생들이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에서는 단원에서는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요. 1단원이나 4단원 같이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곳은 제가 문제 테스트를 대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촉박하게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을 재고 문제를 얼만큼 많이 푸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하고 개념을 나간 다음에 문제풀이까지 그렇게 수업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저희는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올해 수능 특강이 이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수능 특강을 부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쟤는 그러니까 이론을 나간다기보다는 문제풀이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저희가 화학원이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이기 때문에 조금 애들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주중 클리닉을 진행하면서 잘하는 친구들은 문제를 더 많이 풀어보도록, 그리고 조금 힘들어하는 학생들은 우리가 풀어봤던 문제들 중에서도 대표 유형들을 잘 못 짚고 넘어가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꼼꼼하게 다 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클리닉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 일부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열심히 저는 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학생들이 이렇게 필기함에 따라서 이런 테스트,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이건 3단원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식으로 다들 채워보게끔 자기가 개념을 잘 완성시키고 있는지 개별적으로 테스트까지 하고 제가 피드백도 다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생각보다 많이 길죠. 그래서 많이 긴데 저는 답장을 바라진 않고요. 한번 <laughs> 읽어봐 주시면 됩니다. 네, 읽어봐 주시고 이제 진도는 어떻게 나갔고 우리 학생들이 과제를 잘 하는지 잘 따라와주고 있는지 이 정도만 잘 체크해 주시고 혹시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네, 잘 소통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